할렐루야, 성경 통독 119일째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3장에서 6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3장에서 6장까지는 엘리사의 이야기가 가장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왕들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영적인 왕으로 세우시고 엘리사를 통해서 내가 세상을 인도한다 하는 그런 내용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세상 가운데서 영적인 왕이 되어야겠다 이런 마음을 소망으로 품으면서 말씀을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열왕기하 3장에 보면 모압 왕이 아합 왕 때는 수십 마리의 양떼를 깎아다 조공으로 바쳤습니다. 그런데 아합 왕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숭배하자 이 모압 왕이 배반을 하고 조공을 바치도 않고 배반을 한 것입니다. 이게 계속 이어지니까 아합 왕의 아들 여호람, 새 번역에서는 요람으로 나와 있죠. 이 여호람 왕이 전쟁을 일으켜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혼자 하면 어려우니까 남쪽에 있는 유다 여호사밧 왕에게 또 요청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연합군을 펼쳐서 저 모압을 칩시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여호사밧 왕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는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있습니까? 물어봤죠. 선지자는 엘리사가 있죠. 엘리사에게 물어보니까 엘리사가 영적으로 깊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가운데 전쟁을 크게 승리한다 이렇게 답변을 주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전쟁에 나와서 크게 승리를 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 모압 왕이 나중에 전세가 불리하니까 에돔군에게 좀 도움을 요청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잘 되지 않고 계속적으로 곤경에 빠지게 되자 그런 전쟁 중에 성벽 위에서 자기 아들을 번제로 불을 태워서 죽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을 멈추게 됩니다. 아무리 전쟁이지만 왕자를 태워 죽이는 정도까지 그들이 긴박하고 그 마음에 아주 어려움이 있었다면 우리는 전쟁을 멈춰야 된다 하면서 전쟁을 멈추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4장에 보면 엘리사가 활동하는 그런 그 내용이 나오죠. 엘리사의 그런 제자 중 한 사람, 수련생 중 한 사람이 결혼을 했는데 죽었습니다. 부인만 남게 되었죠. 두 아들이 함께 있었는데 빚을 지고 죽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쫓아와서 빚을 갚으라고 이야기하고 못 갚으면 아예 종으로 판다 이렇게 위협을 하는 것입니다. 엘리사한테 와서 이야기를 하니까 엘리사가 가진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진 것은 오직 기름 한 병뿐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웃에 가서 그릇을 많이 빌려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기름병을 부었더니 정말 기름이 계속적으로 나온 것입니다. 그 기름을 팔아서 생활비에 쓸 수 있었습니다. 그릇을 더 많이 빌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많이 채워졌겠죠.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그릇을 늘 많이 준비해야 된다. 축복의 그릇을 준비해야 된다. 이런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또 수넴 마을로 이렇게 가게 되는데 거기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생활은 어렵지 않았는데 아이를 갖지 못해서 어려움이 있었죠. 그래서 엘리사가 보고서 마음도 좋은 것 같고 신앙이 좋은 것 같아서 아기를 가질 것이라고 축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아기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아기가 잘 자라게 되었죠. 그런데 어느 날 아이가 죽게 된 것입니다. 이 여인은 그 수넴 마을에서 그냥 엘리사가 있었던 갈멜산까지 급하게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청을 하는 것입니다. 엘리사를. 그런데 엘리사가 처음에는 가지 않았는데 강력하게 초청을 하니까 결국 엘리사가 와서 아기 위에, 그 아이 위에 몸을 이렇게 맞대고서 계속 하나님의 그런 기운을 가져오자 그 아이가 정말로 재치기를 하면서 7번 재치기를 하면서 깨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그런 사역들은 다 예수님의 그런 사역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앞으로 많은 그런 표적을 베풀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표적을 베풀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준비될 수 있도록 인도한 것입니다. 5장에 보면 시리아 군대 장관 나아만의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아만은 군대 장군으로서 왕의 그런 사랑을 입고 많은 사람이 존경을 받았는데 그가 나병에 걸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막 고생을 하는데 그 시리아 군대가 이스라엘에 왔을 때 포로로 잡혀간 그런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 소녀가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스라엘에는 정말 신령한 그런 선지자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엘리사죠. 그분이 많은 표적을 행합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이 엘리사에게 찾아오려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왕에게 이야기했더니 왕이 친서를 써줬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는 이 시리아군이 훨씬 더 셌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당황하는 거죠. 저 강대국이 이번에 우리가 이 나아만 장군을 고치지 못하면 핑계대서 쳐들어올 텐데 어쩌면 좋으냐 고민을 하는데 엘리사는 고민하지 않죠. 저한테 보내십시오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결국 왔습니다. 왔는데 엘리사는 나가보질 않습니다. 그렇게 나가보지도 않고 뭐라 그러냐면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어라 그렇게만 이야기를 합니다. 나아만으로서는 기분이 너무 나쁘죠. 왕의 친서까지 가지고 왔는데 자기를 무시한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부하들이 이왕 여기까지 오셨는데 한번 해보시지요 했더니 정확히 정말 낫게 된 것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나아만이 앞으로 내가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그런 고백을 하게 되죠. 돌아갈 때 엘리사에게 게하시라는 그런 종이 있었는데 엘리사가 막 선물을 주는데도 전혀 안 받으니까 게하시가 옆에서 보면서 저 내가 받았으면 좋겠다 생각했으면 쫓아가가지고 저기 돈을 은 한 세겔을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외투 옷을 두 벌이나 좀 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를 한 것이죠. 뭐 나아만은 기쁜 마음으로 주었죠. 그런데 엘리사는 그것을 다 가보지 않았지만 다 알고 게하시를 저주를 합니다. 그래서 게하시는 문둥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게 물질의 욕심을 내면 안 된다 하는 것들을 우리는 배우게 되지요.
6장에 보면 수련생들이 이제 엘리사를 위해서 집을 크게 지으려고 집을 크게 짓겠습니다 하고 나무를 하는데 이 나무를 도끼질을 하다가 도끼가 물에 빠지게 된 거예요. 도끼가 빠져서 연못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걱정하지 않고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거기다 딱 던졌더니 도끼가 떠올랐습니다. 이게 무슨 설화와 동화와 같은 그런 이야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그런 크신 능력이 엘리사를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표적이 크게 일어날 것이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시리아가 자꾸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려고 그러는데 그때마다 엘리사가 미리 방비를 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리아에서 화가 나가지고 그러면 엘리사를 사로잡자 하고서 엘리사가 사는 그런 성을 포위를 했습니다. 종이 보니까 지금 시리아 군대가 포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당황하지 않고 기도를 합니다. 저 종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뒤에 보니까 하나님의 그런 군대가, 하나님의 그런 불병거가 쫙 거기를 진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서 안심을 하죠. 엘리사는 기도해서 그대 눈을 멀게 만들고 사마리아까지 인도해서 왕 앞에 세우고 그들을 잘 대접해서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제 엘리사를 두려워해서 한동안 이제 공격을 하지, 쳐들어오지 못하게 되죠. 그 후에 이제 다시 또 한참의 시간이 지나서 시리아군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 결과는 7장부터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또 기쁜 마음 가운데 성경을 궁금해하면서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계속 읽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